자, 일단 시작하자마자 팔을 자릅니다. 그래 탈출할 수 있대요. 아니 근데 이렇게 고민도 안 하고 바로 자른다고? 아, 다리였잖아! 어, 뭐야 이거 쩔뚝거림? 야 뭐야, 다리 없는데 이렇게 빠를 수 있는 거임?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오랜만에 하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르 소우 게임입니다. 소우에게서 탈출하는 아주 간단한 공포게임이라고 해요. 아주 쉽죠. 바로 탈출해주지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자, 왜 잘 만들었지? 뭐야? 아니 요즘 진짜 게임 퀄리...
A few moments later.
어, 말이 너무 기신데요? 드디어 일어났군. 나는 지금까지 너를 봐왔어. 너가 해, 했던 행동들. 아주 어려운 챌... 도전이겠지만 넌 할 수 있을 거야. 자, 일단 시작하자마자 팔을 자릅니다. 그래 탈출할 수 있대요. 아니 근데 이렇게 고민도 안 하고 바로 자른다고? 약간의 희생만 있으면 넌 시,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했는데 이 희생이 내 팔이었음? 아, 다리였잖아! 어, 뭐야 이거 쩔뚝거림? 야 뭐야, 다리 없는데 이렇게 빠를 수 있는 거임? 어. 네, 여보세요? 아, 내 아내가 고문당하고 있는 거였네. 안돼, 내 아내 건들지 마! 아, 얘 아내 때문에 이렇게 그냥 과감한 결정했나봐. 어, 아, 야, 사람이었네, 젠장씨! 어, 왜 살아있어? 뭐야, 죽으세요! 아, 죽지 마세요. 아, 우리가 힘을 합칠 때예요. 아니, 여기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기어다니는 사람들이 많아. 일단 방탈출같이 뭔가 뭐가 있네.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어, 뭐야? 왜 갑자기 열리냐? 어? 잠깐만. 오, 사. 왠지 느낌상 칠오사일, 칠오사이. 클릭이 뭐지? 이게 어? 열쇠 구멍이네? 느낌상 열쇠를 열고 이 안에 비밀번호를 쓰는 것 같거든요. 그치? 이런 게임의 열쇠는 보통 근처에 있음. 조용, 조용, 조용히, 조용히 죽어, 죽어! 아니 세상에 진짜 똥 안에 열쇠 있네. 아, 더러워서 못 봤던 게. 아, 여기 있었어. 아, 비켜! 아, 이제 더러운 거 없을 거예요. 괜찮아. 아우 진짜. 아까 비밀번호가 칠오사이였지? 순서가 순서대로 쳐야 되는 건가? 어, 안에 사람 있어. 뭐지? 서 있는데? 뭐임? 어? 이, 뭐야? 징징이? 또 옷을 입은 징징이야. 아, 이게 무슨 혼종 게임이야. 뭐야? 설마 경우의 수를 다 써야 되는 건가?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 나 왜 죽은 거야? 뭐야? 아, 왜 죽은 거야? 아니 그 저 죽으면 처음부터야? 이사오칠이었지?
자, 일단 여기 들어가는 거 함정임? 안 잡히면 되는 거 아님? 아, 개빨라 뭐야! 아, 똥 또 봐야 돼! 잠깐만, 아니 이게 어딜 갈 수가 있어? 아! 아니 나 지금까지 총 맞은 거였어? 무빙? 아, 유인이 될라나? 아, 너무 빠른데 유인하기엔? 잠깐만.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제가 죽어요. 먼저 열지 말고 지나갈 때 열면 되지 않음? <gasps> 저거 다 될 수 있나? 어? 어? 멀리 있으면 괜찮은가 봐. 어, 얘 한 발밖에 못 쏘네. 이게 기계의 한계라는, 한계라는 거임. 한 발밖에 못 쏘네. 멀리 있으면 상관없네. 아니, 총을 어디서 쏜 거지? 아, 아, 문 열 때 이거 맞고 죽은 거네. 그럼 상관없는 듯? 봐봐. 문 열 때 이거 맞은 거니까 피해! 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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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! 잠깐만, 맵이 너무 어려워요? 맵이 너무 복잡해요. 덫을 유인하는 거임! 죽어라! 이런 그지 같은 게임! 아니, 쟤는 왜 안 죽어? 오른쪽! 밝은 데로 가. 무조건 밝은 데야. 깨달았다. 깨달았어. 점프 무빙! 아, 아. 어, 체인소맨? 찾음. 아, 쉽지. 이 정도는. 아, 모든 게 의심되네. 아, 총 있을 것 같아. 트랩 있을 것 같아서. 아, 함부로 못 가겠어. 이건 뭐야? 어, 귀엽다. 뭐임? 위에 뭐가 달려있는 거지? 휘? 아! 아, 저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? 아, 이 게임 뭐라고 이십 분째 하고 있는 거야. 지금 생각나는 거 똥밖에 없는데. 어, 저기 총 있다. 아, 총이 아니구나. 야, 봐봐. 고문기구 있는 거 봐. 아이, 깜짝아! 유도였어. 그 뭐야? 아, 왜 저, 쟤 저기 있어? 아, 왜 저기 있냐고! 아니야! 아니야, 하지 마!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 길맛? 아, 그만해! 고작 알시카 주제! 아, 비켜! 아, 누가 이렇게 둔 거야, 여기에! 아. 됐다, 걸렸다. 오케이, 됐어. 그리고 이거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이걸 이용해서 저기 올라갈 수 있음. 봐, 보셈.
와, 이거 더 밟았으면 죽었겠지? 총 견제, 총, 총. 총이 제일 중요해. 어, 이 방 무조건 함정이야. 뭔지 알지? 가시 보이지? 보이죠, 보이죠? 들어가면 무조건 죽는 거임? 근데 저기가 아니면 갈 데가 없는걸? 뛰면 되는 건가? 어, 잠깐만, 저기밖에 없어. 뛰자. 뛰면 됨. 개빠르게. 안 죽으면 된다 마인드. 오케이, 쉽잖아. Find gas mask. 가스 나온다! 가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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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! 이런, 여기 없잖아! 야, 누가 봐도, 아, 진짜! 아, 나 슬슬 고이, 고여감 슬슬 잘해가고 있지 않아, 나? 잘해서 뭐 할 건데, 이씨. 이 게임 잘해서 뭐 할 거야. 바로 찾았죠? 아니, 나 왜 고여가? 뭐지? 이상하다? 잠깐만, 이거 점프하면 보이잖아. 아, 뭐야, 점프하면 보였어. 아, 왼쪽 아니었네. 정면은 막혀있고. 아, 여기만 뚫려있네. 아, 쉬운 거였어. Choose, choose. 난 무조건 왼쪽이야! 어! 천국? 여기 어디예요? 근데 이 뒤는 뭐임? 와, 뒤는 아무것도 없구나. 파랑. 오, 오, 미래로! 이게 엔딩인... 잠깐만, 나 그럼 궁금한 거 있는데, 그럼 초반에 있었던 그 스펀지밥은 뭐, 아, 징징이는 뭐임? 아니, 여기 징징이가 있어. 어, 잘 보이진 않는데. 오케이, 썸네일은 당신이에요. 자, 여러분들, 지금까지 쏘우 게임이었습니다. 굉장히 불쾌했고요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